안녕하세요. 오늘도 택배가 왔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택배가 왔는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어떤 게 들어왔을까요? 전혀 짐작이 가지 않아요. 어떤 걸 시켰는지. 한 달 정도 만에 온 것 같은데 오늘은 두 개가, 두 개가 들어가 있네요. 이거부터 볼까요? 뭘까? 어, 루터. 아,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. 어떤 홈, 넓은 홈을 팔 때 이거를 꼭 하고 싶었는데 이것 한번 사용기 올려볼게요. 쓰레기라고 이제 하지 않고 사용기를 직접 올려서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. 물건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다음 거 이거 한번 네, 루터기로 자리를 옮겼어요. 예전에도 이 색, 이런 색깔로 된 거, 이거 개봉은 안 했는데 이거 이 색깔 이 같은 회사 제품인데요. 타이드웨이 이 제품은 어, 기본 어느 정도 품질은 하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인데요. 실제로는 안에는 이런 이 색깔로 약간 음, 금색? 금색 도금이 돼 있는 건데 품질이 어느 정도 받쳐주더라고요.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요. 잘 보이나요? 지금 이쪽 면이 어, 생각보다 상당히 부드럽게 깎이네요. 네, 이번 거는 성공을 한 것, 성공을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 홈 파는 거 무슨 쟁반 같은 거 만들 때 살려고 했는데, 예, 다음번에 조금 더 자세한 사용기로 다시 올게요. 잘 산 것 같아요. 네, 오늘 알리익스프레스는 성공했습니다. 안녕.